불확실한 사회 분위기의 여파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반자발적 비혼주의를 선택하고 있어요. 과거에는 결혼하지 않는 것이 사회적 낙인이었던 반면 이제는 솔로들이 결혼 압박에도 시달리지 않는 그럴싸한 맹분이 생겨버려 타격 1도 안 받습니다. 따라서 커플들의 염장질이 갈수록 눈꼴 사나워지는 요즘 일륜지 대사라는 결혼식은 선택받은 자만의 신성한 의식이 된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할 게임은 결혼식을 배경으로 하는 사건인데요. 그런데 이 결혼식에는 초대하지 말아야 할 상대가 초대되었죠. 바로 헤어진 전남친이에요. 일반적으로 헤어진 연인의 결혼식은 부르지도 말고 찾아가지도 말자는 학계의 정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에서는 전 여친이 전남친을 초대하지 않았고 새 신랑이 초대했대요. 새 신랑은 무슨 생각으로 아내의 전남친을 초대했는지 의문이지만 헤어진 연인들 사이에는 뭔가 쎄한 과거가 있었습니다. 둘은 대학교 때 사귀던 커플이지만 여자가 남자를 차고 새 신랑으로 갈아타 환승 결혼했어요. 결국 전남친은 통수친 전 여친의 결혼식에 오게 되지만 전남친은 굳이 이 껄끄러운 자리를 왜 찾아온 건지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 여친 결혼식장에 발을 들인 전남친은 노빠꾸로 그녀 앞에 나타났습니다. 남자의 이름은 고복수. 이름부터 복수의 화신 같은 그는 격식에 맞지 않은 옷차림에서 범상치 않은 퇴폐미를 풍겼어요. 여자의 이름은 최다정. 그녀는 전남친 고복수의 등장에 말을 잇지 못하고 당황했죠. 그때 신랑 단명훈이 둘 사이에 끼어들었습니다. 단명훈은 핑크빛 정장에 범상치 않은 모습으로 신랑다운 멋을 풍기며 고복수를 환영합니다. 사실 단명훈은 최다정의 동의 없이 고복수를 초대했던 거예요. 그는 고복수를 단순한 남사친 정도로 여겼고 결혼식 분위기를 돋우려는 의도에서 초대했대요. 하지만 오란다고 진짜로 찾아온 고복수도 앵간히 미친놈으로 보이네요. 최다정은 단명훈의 행동에 당혹감을 느끼지만 이제 와서 손님을 쫓아낼 수도 없습니다. 결국 최다정은 신랑에게 고복수를 맡기고 다른 자리로 회피했어요. 할 수 없이 고복수와 단명훈은 껄끄러운 스몰 토크 시간이 되었죠. 고복수는 가볍게 최다정과의 만남을 질문합니다. 단명훈은 교통사고로 손목을 다쳤을 때 의사였던 최다정을 만났다고 답변합니다. 하지만 고복수에게는 의사와 환자 간의 부적절한 만남으로 느껴졌어요. 하지만 사실은 달랐습니다. 차로 친 사람이 최다정이었대요. 만남의 계기에 어찌됐던 명훈이 보기에는 다정과의 만남이 운명 같았대요. 단명훈은 이 만남을 운명적인 인연으로 생각하며 최다정에게 심쿵하며 금사빠가 되었어요. 다음으로 고복수는 이 결혼식장을 선택한 이유를 궁금해합니다. 도시에서 떨어진 곳에 위치한 서양식 분위기의 결혼식장은 특별한 느낌을 줬어요. 단명훈은 이곳이 일반적인 결혼식장이 아닌 그의 가족이 관리하는 개인 펜션이라고 해요. 그는 이곳을 가족들과 함께 휴식하거나 잔치할 때 이용할 만큼 금수저 집안이에요. 답변을 들은 고복수는 왜 이곳에 CCTV가 없는지 이해되었습니다. 개인 펜션이었군요. 어쩐지 카운터나 CCTV 이런 게 없더라고요. 갑자기 CCTV가 왜 나와? 굳이 있을 필요가 있나요? 사유재산이기도 하고 서로 다 아는 사람들이고 오늘처럼 행복한 날을 위해 다 같이 모였는데 하하. 복수씨는 뭐랄까 사람을 잘 못 믿는 성격인가 보네요. 뭐라고? 아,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맞는 말인걸요 뭘. 그렇게 된 계기가 있어요. 뭐 다정이가 아주 잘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정이가 복수를 찾네.
아하, 복수씨의 그런 면을 다정씨가 많이 도와줬나 보네요. 우리 다정씨가 참 착하죠. 아하하, 어이가 없다는 듯이. 예? 프라이버시에 대해서 물어볼게요. 자, 둘이서만 대화하고 싶은 게 있어서요. 갑자기 왜? 하객들이 많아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요. 식장 안에 그나마 더 외진 곳이 없을까요? 갑자기 왜 그래? 외진 곳을 왜 찾아? 아, 좌측에 다정씨가 준비를 위해 잠시 사용했던 파우더룸이 있어요. 저와 다정씨만 열쇠를 가지고 있으니 프라이버시를 원한다면 그 방으로 충분할 거예요. 완벽하네요. 고복수는 단명훈과 둘만의 대화를 하러 가기 전에 먼저 신부 대기실로 찾아갔습니다. 신부 대기실 구석에는 목줄이 묶인 하얀 개와 함께 긴장된 표정의 최다정이 있었죠. 오랜만에 단둘이 된 두 사람은 어색한 침묵 속에서 대화를 나눠요. 나 안 보고 싶었어? 무슨 귀신이라도 본 것 마냥 그렇게 도망을 치냐? 벌써 나올 줄 몰랐는데? 벌써 나올 줄 몰랐다고? 그게 뭔 말이야? 난 너 보고 싶었거든? 뭐? 난 모처럼 오랜 친구를 다시 만나게 돼서 이렇게 감정적인데 너는 아무렇지도 않아 보인다. 좀 섭섭하네. 짝사랑인 거야? 초대 못 받아서 속상하다 이거지? 그래, 그렇게 느꼈구나. 이걸 어쩌나? 자, 됐지? 사과는 아니다만 뭐 그 정도면 됐어. 어찌됐든 오긴 왔으니까, 그치? 어. 최다정이 고복수에게 벌써 나올 줄 몰랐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두 사람은 가볍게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고복수는 가볍게 신랑에 대한 이야기, 신부 옷을 입어본 소감 등 지극히 일반적인 질문들을 던져요. 하지만 그의 진짜 목적은 최다정의 반응을 살피는 데 있었어요. 최다정과 대화를 마친 고복수는 곧장 부엌으로 향합니다. 그는 잠시 부엌에 들러 케이크 절단 칼을 챙겼죠. 그가 칼을 챙긴 이유는 무엇일까요? 잠시 후 신랑 단명훈과 전남친 고복수는 조용한 방에서 둘만의 대화를 나눕니다. 단명훈은 최다정과 상의 없이 고복수를 초대한 것에 대해 사과하고 그동안 두 사람이 만나지 못했던 이유를 궁금해합니다. 고복수는 최다정과 대학교 때 만났던 과거를 털어놓아요. 대학 시절 때 아싸라 친구 1도 없던 고복수는 최다정을 유일한 친구로 여겼고 의과대에서 함께 의학 수업을 이어갔습니다. 어느 날 근처 병원에서 스태프가 모자란 날 학생들이 실습을 나가게 되었죠. 고복수는 당시 병원에서 일어났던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어? 찔렀어. 허? 단명훈, 단명했다. 이름 그대로 단명했습니다. 단명훈이. 비명 지르려고 하지마. 성대의 상처가 더 심해질 뿐이야. 하, 왜? 고복수가 신랑 죽였네. 다정이와 나는 의사가 되기 위해 함께 공부했다. 우리는 꽤 좋은 친구였다고 생각하고 싶다. 걔는 날 좋아했다고 다른 사람들에겐 그렇게 안 보였겠지만.
다정이가 실수를 했을 때, 뭔 실수? 그 지저분하고 무책임하고 피할 수 있었던 실수를, 무슨 실수를 한 거지 다정이가? 표준 절차에만 주의를 기울였다면 사망 위험이 거의, 아니 전혀 없었던 상황에 그 실수를 했을 때 의료사고다! 의료사고 일으켰네. 최다정, 어떡해. 나 완전 큰일 낸 것 같아. 도와줘. 의료사고 냈네 여자가. 다정이가 찾아간 사람은 나였다. 지가 의료사고 내고 고복수를 찾아간 거네. 죽었나 보다. 뭐야, 왜 책임을 뒤집어 쓰게 된 사람도 나였고, 이거 미친년이네. 어? 도와준 고복수한테 뒤집어 씌웠네. 사람 죽였다고. 난 안 했어. 사람 살리려고 공부했던 거 아니야? 사람을 죽이면 어떡하라고? 자, 의료사고는 여자가 냈는데 되게 어이없겠다. 억울하겠다. 내가 안 했다고. 퇴학 처리될 겁니다. 어우, 의대 퇴학당했다. 내 잘못이 아니야. 아, 그런 일이 있었구나. 야, 그래서 고복수가 의사에서 킬러가 된 거구나. 의사들이 맘만 먹으면 엄청난 킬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사한테 덤비지 맙시다. 속죄할 마음은 하나도 없는 내 친구 다정이에게 나를 배신했을 때 느끼지 않은 죄책감을 이 사람을 보게 되면 할지 궁금하네. 고복수는 차가운 시선으로 숨이 끊긴 단명훈의 시신을 내려다봅니다. 그의 손은 본능적으로 단명훈의 주머니를 뒤지며 방문 열쇠를 찾았죠. 이제부터 해야 할 일은 명확했습니다. 단명훈의 시체를 숨겨야 했죠. 고복수는 방안을 둘러보며 적절한 장소를 찾았고 곧 옷장을 발견했어요. 좁지만 시체를 감추기에 충분한 공간이었죠. 하지만 명훈의 시체를 옮기려는 찰나 누군가 침실 문을 여는 소리가 들려요. 그리고 살해 현장을 목격한 사람은 비명을 질렀습니다. 고복수는 현장에서 범인으로 체포되어 콩밥 처먹게 되었어요. 고복수는 완전 범죄를 노렸습니다. 그는 시체의 주머니에서 방문 열쇠를 꺼내 방문을 잠그며 다른 사람의 방해를 차단해요. 하지만 여기서 어떻게 탈출할지도 문제였어요. 먼저 그는 시체를 숨겨야 했습니다. 고복수는 화장대 서랍에서 진주 목걸이를 꺼냈고 명훈의 시체를 옷장 안에 밀어 넣은 후 목걸이로 문을 고정시켜요. 그리고 화장실에서 청소 도구를 챙겨 바닥에 흥건한 피를 꼼꼼하게 닦아냈죠. 마침내 시체를 숨기기는 성공했습니다. 이제 그는 이 방을 몰래 빠져나가 증거를 처리해야 했죠. 그는 화장실로 가 피 묻은 옷을 벗고 창문을 통해 밖으로 나가기로 결심합니다. 창문 밖은 신부 대기실이 있었어요. 그곳에는 하얀 개가 벤치에 묶여 있었고 고복수는 망설임 없이 칼을 꺼내 개의 목줄을 잘라주었죠. 목줄이 풀린 개는 갑자기 활기를 되찾아 케이크가 놓인 식탁을 향해 달려갔어요. 식장은 개로 인해 난장판이 되었고 고복수는 혼란한 틈을 타 유유히 벽난로가 있는 곳으로 걸어갔죠. 그리고 살해 현장에서 숨겨왔던 옷을 꺼내 불 속에 던졌습니다. 불꽃은 옷을 삼키며 타올랐고 고복수는 마침내 살해 증거를 처리하는 데 성공해요. 하지만 그는 아직 안도할 수 없었습니다. 범행에 대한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정보가 필요했죠. 그때 그는 주방 쪽을 서성이던 중 벽난로 방에 있는 남자들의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는 벽에 가까이 다가가 귀를 기울였죠. 벽난로 방에는 신랑 명훈의 친구들이 모여서 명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뒷담화를 까고 있어요.
소문의 출발은 서준이라는 친구로부터 시작되었죠. 그들은 신년 파티 때 명훈과 의문의 여자 미나 사이에 불륜관계가 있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들어요. 명훈은 최다정과의 결혼을 앞두고 있었지만 결혼 준비 과정에서 다른 여자와 바람을 폈던 거예요. 고복수는 최다정에 대한 복수로 단명훈을 죽였지만 단명훈이 단명한 것은 결국 자기 업보라고 여겼어요. 고복수는 뜻밖의 얻게 된 이 정보를 퍼뜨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야, 이런 처죽일 놈. 자, 이제 소문 퍼뜨리기. 자, 소문 퍼뜨리기. 자, 새신랑 바람둥이에요. 새신랑은 바람둥이야. 자, 여러분, 새신랑은 바람둥이입니다. 여기 식장으로 가볼까? 어디 가서 소문내니? 여자들이다. 여자들한테 소문내면 되겠다. 말을 건다. 다정이네 친구분들이죠? 그냥 지나치기에는 아쉬울 것 같아 한번 인사드리고 싶어서 왔어요. 만나서 반가워요.
친구들의 이름이 NPC?
다정이가 1학년 때 얘기는 잘 안 해주던데 이렇게 만나게 되니 또 새롭네요. 하하. 제가 나간 이후로 다정이 생각을 참 많이 했는데 이렇게 좋은 친구분들을 만난 줄은 몰랐네요. 그래서 말인데 제가 방금 어떤 소식을 들었거든요. 자, 이제 소문내자. 그런데 꽤나 심각한 문제라 이걸 어떻게 어색하지 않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지 뭐예요? 네? 무슨 소식 말인데요? 제가 그 신랑 측 들러리들 근처에 있었는데 우연히, 자, 이제 밑밥을 깔아야 돼요. 뭐뭐이란 사람이 뭐뭐 때 명훈 씨가 뭐뭐와 뭐뭐 걸 봤다고 들었어요. 아, 이거는 뭔가 나쁜 말을 해야 될 것 같아. 뭐라고요? 다시 한번 말해주시겠어요? 네. 서준이 넣어보자. 서준이. 서준이란 사람이, 아, 총각 파티라고 했죠? 총각 파티. 총각 파티 때 명훈 씨가 민하랑, 그렇지, 민하라는 여자와 바람 피운 걸 봤다고 들었어요. 아니, 그게 갑자기 무슨 말이에요? 앞뒤가 하나도 안 맞잖아. <laughs> 잠깐만. 우리가 아는 것과는 다른 게 많은데? 아, 잠깐만. 총각 파티가 아닌가? 혹시 당신 막 이상한 소문 퍼뜨리고 다니는 거예요? 걸렸다. 아, 그러니까 깜빵 엔딩이네. 이렇게 되면. 자, 또 깜빵 갑니다.
고복수는 할 말을 머릿속에서 정리한 후 최다정의 친구들을 만나 이야기합니다. 그는 서준이란 사람이 신년 파티 때 단명훈이 미나라는 여자와 바람폈다고 말해요. 이 말을 들은 친구들은 신랑이 바람둥이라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이제 이 소문은 최다정 친구들의 바이럴로 식당 안에 퍼지는 것은 시간 문제예요. 모든 것이 고복수의 계획대로 되어가는 순간 갑자기 나타난 최다정이 고복수의 손목을 잡고 침실로 끌고 갑니다. 최다정은 고복수가 다른 의도로 결혼식에 참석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그의 의도를 파악하려고 해요. 고복수는 최다정에게 자신이 진심으로 결혼을 축하하러 왔다고 말하지만 최다정은 그의 거짓말을 알아차리고 그의 진짜 목적을 의심합니다. 고복수는 최다정의 의료 실수를 언급하며 그녀를 비난합니다. 그는 최다정의 잘못된 진단과 치료로 인해 환자가 사망했다고 주장해요. 고복수는 최다정의 무능함과 과실을 강조하며 그녀를 괴롭힙니다. 최다정은 고복수의 비난에 분노하며 자신을 변호하지만 고복수의 공격적인 언어에 방어적인 모습을 보여요. 할 말을 마친 고복수는 결혼 선물로 줄 게 있다며 자기 주머니에 손을 넣어보라고 합니다.
주머니에 손 한번 넣어봐. 그러니까 네 주머니랑 명훈 씨랑 대체 무슨 상관이라는 건? 칼. 이건? 너 설마? 내가 아니지. 네가 그랬잖아. 뭐라고? 이건 네가 쓴 흉기라고. 뒤집어 씌우는 거네. 경찰한테 그렇게 얘기할 셈이야? 웃긴다. 대체 내가 왜? 우리 결혼식 당일에 내가 대체 왜 그런 짓을 하겠냐고? 내가 어떻게 알겠어? 난 목격자일 뿐인데. 완전히 뒤집어 씌우네요. 혹시 모르지. 명훈 씨가 네가 아닌 다른 여자를 사랑해주는 걸 봤다든가. 뭐? 네 연약한 마음은 도저히 못 견뎠던 거야. 네 심장이 산산조각 나버려서 뭐라도 해야 했던 거였어. 조용히 해. 그 입 닫아. 왜냐하면 넌 네가 살기 위해 뭐든 다 할 인간이니까. 소시오패스네. 난 그런 짓을 저지를 사람이 아니야. 그딴 바보 같은 이유로 누군가를 죽일 사람이 아니라고. 그리고 난 바보 같은 실수로 환자를 죽일 사람이 아니지. 너 닥쳐. 닥치라고. 죽여버릴 거야. 응? 허, 최다정이가 칼질했네? 복수야. 고복수. 와, 죽은 거야 그러면?
고복수의 팩트 폭행에 이성을 상실한 최다정은 칼을 들고 그에게 돌격했지만 공격을 회피한 고복수는 옷장문을 열어젖혔고 그 순간 시체가 튀어나왔습니다. 최다정은 단명훈의 시체를 보고 놀라 비명을 질러요. 그때 침실문을 열고 들어온 지인들은 죽은 단명훈과 칼을 든 최다정을 목격합니다. 고복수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최다정이 단명훈을 죽였다고 구라치며 범죄를 뒤집어 씌웠어요. 그의 악랄한 거짓말에 현장의 모든 상황들이 최다정을 범인으로 지목했습니다. 결국 최다정은 울부짖으며 밖으로 뛰쳐나갔죠. 이제 고복수의 복수는 정점에 도달했습니다. 그의 마지막 할 일은 최다정을 속죄시키는 일이에요. 고복수는 자신이 설계한 끔찍한 살인 현장에 만족하며 최다정을 찾아 나아갔습니다. 식장 안은 아수라장이 되었고 고복수가 유포시킨 소문들이 이미 하객들 사이에 퍼져나가고 있었죠. 그는 바닥에 풀썩 주저앉아 망연자실하고 있는 최다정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자, 속죄시켜야 돼. 아니야, 내가 아니야. 난 절대로. 난 그런 사람이 아닌데. 난 다정아, 다정아, 깜빵 가자. 속죄하니? 속죄해야지. 빌어먹을.
전남친을 의료살해범으로 몰아 인생을 망쳐버린 최다정은 고복수의 속죄를 요구하는 질문에도 끝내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연인의 통수로 인해 통한의 세월을 견뎌온 고복수는 최다정을 심판하고 나락으로 끌어내렸습니다. 군자의 복수는 10년이 걸려도 늦지 않았다는 속담처럼 그는 자신의 계획을 완벽하게 실행했습니다. 복수를 완수한 고복수의 얼굴에는 차가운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 미소는 그의 승리를 상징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동시에 시리고 냉정했어요. 그의 꽉 깨문 입술은 씁쓸한 허무함을 드러냈고 그의 마음은 복수의 달콤함보다는 깊은 공허함으로 가득 차오르며 이야기는 끝납니다.
개인적으로 스토리도 괜찮고 그냥 그래픽이 좀 마음에 든다. 일러스트가 좀 마음에 들어요. 일러스트가 어디서 많이 본 그림 같은데 감각이 있어요. 자, 엔딩이 좀 쓸쓸한 엔딩입니다. 근데 신랑이 바람은 피웠어도 이게 죽을 죄는 아닌데, 자, 여기서 가장 불쌍한 사람은 누굴까요? 이 고복수일까, 최다정일까, 아니면 저기 신랑 명훈이일까? 자, 제가 볼 때는 그냥 하객들인 것 같습니다.